배달앱에 대한 자영업자들의 불만이 급증하고 있습니다. 단건 배달비 인상에 이어 최근에는 과금 방식의 별도 광고 상품을 도입하자 불만이 봇물 터지듯 터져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최근 배달의 민족은 오는 이십팔 일부터 클릭당 과금 방식 광고 상품인 우리가게 클릭을 도입한다고 밝혀 자영업자들의 원성을 샀습니다. 이 상품은 음식점주가 일정 광고비를 배민에 예치한 뒤 소비자가 선택하는 만큼 광고비를 차감하는 형식입니다. 소비자의 광고 클릭마다 이백 원에서 육백 원 사이의 금액이 차감됩니다. 주문을 하지 않고도 광고 비용이 차감되는 구조로 자영업자들은 배달비 부담이 커지는 상황에서 이런 광고 상품까지 출시하는 건 도를 넘어섰다며 거세게 반발하고 있습니다. 지난 이월 개편된 단건 배달 요금 체계에 대해서도 불공정하다는 비판이 나오고 있습니다. 특히 배민은 음식값 외에 소비자가 지불하는 배달 팁까지 음식점 매출로 반영해 정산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업주들이 챙기는 몫이 줄어듭니다. 이에 일부 자영업자들은 배달앱을 상대로 소송 등 단체 행동에 나섰습니다. 최근 배달 플랫폼 횡포 대응 배달사장 모임이 만들어졌으며 소송 등 단체 행동에는 자영업자 삼백여 명이 참여 의사를 밝힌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정치권과 전문가들 사이에선 약관 변경 등을 일방적으로 하지 못하도록 온라인 플랫폼법과 같은 강제장치가 필요하다는 입장입니다.
이용 사업자에게 불이익이 되는 계약 변경을 못하게끔 이제 막고 있는 거라서 구조적 접근도 필요하다. 이용 사업자들에게 단체를 구성하고 이 단체가 그 플랫폼과 동등한 위치에서 협상할 수 있게 만들어주는 게 더 필요하다고 보는 거죠.
뉴스토마토 이선율입니다.